잡아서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서 끄고 핸들을 끄고 이 뒤에 예, 십자 볼트가 일단 뒤에서 홈이 파인 곳은 뒤에 사이드하고 뒤에서 홈이 파인 곳에서는 이렇게 이 빨간하게 좋은 싸구려 포스, 피스가 껴 있는데 전동으로 했다가는 조져 먹습니다. 한 개, 그 다음에 또 이 반대편에 또 한 개. 토탈 두 개가 빠지고요. 토탈 두 개가 아니지. 좌우, 좌우 두 개, 좌우 두 개, 그 다음에 하단. 이때는 이건 뭐 이, 이, 여기까지는 뭐 그래서
한글을 정렬하십시오.
뒤에서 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이트 켜주시면 좋고요. 네. 라이트 켜주면 따봉이지.
뭐가 뭐가
이거요? 얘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라이트? 라이트는 이거예요. 저 카톡을 보내. 자, 여기서 밑에 두 개. 엘에프는 내가 느낌으로는 편한 걸로 알고 있어요. 케이 파이브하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또 아반떼. 아반떼 에이디가 아주 쥐약이지. 뜯고 핸들 분해하고 또 뜯어야 돼. 얘는 여기 아래 두 개, 여기 좌우 사이드. 예. 그 토탈 네 개가 빠진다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가 어려운데, 여기다가 쑤셔서 이렇게 꿀럭꿀럭 누르면 이게 꿀럭꿀럭 움직인다고. 이게 여기, 여기 뜯어서 핸, 여기서 이렇게 힘으로, 힘으로 짓누르면 뭐가 움직여 이렇게. 물론 이때도 크락션을 휴즈를 빼야 돼요. 일단 이거 안 하면은 몇 번 하다 보면 화가 나. 경음기, 이 경음기죠. 경음기, 경음기, 크락션, 예, 클랙슨. 예, 여기 여기서 경음기 여기 이십 암페어, 삼십 위에는 이십 암페어, 와이퍼 옆에 경음기. 경음기를 빼지 않으면은 일하는 동안 야마돌 거예요. 일하는 동안 야마돌아요. 예. 요거를 빼고 해야지 징징대니까 듣기가 싫어요. 이게 일할 때. 네. 다시 한번, 예. 한번 좀 주시고, 예, 주시고 들어오세요. 끝나면 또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레코딩 눌러주시면 문 닫아주세요. 추우니까. 아유, 좀 몸살 걸리겠다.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이게 감각으로 때려야 되는데 이게 아주 아주 이게 이게 좀 까다로워요. 이게 옛날에 별각으로, 옛날에 아날로그 아날로그 방식으로 카니발 소나타 마냥 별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있어요. 구슬 다마. 이 구슬 다마를 다마를 짓눌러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빼는 겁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해. 이게, 이게 아주 좀 애매모호해요. 또 한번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빼내는 거예요. 요, 요, 요 쭉 빠지는데 이게 세 개의 틈을 눌러서 빼내야 돼요. 이게 느낌도 웃기지만은 이렇게 빠졌습니다. 하나가 빠졌죠? 그러니까 뭐 위로 올려친다고 해야 되나 느낌을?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올려친다고 봐야 되나 이거를? 좀 이게 참 미련하게 만들어 놓은 게 조립은 편해. 뜯기가 아주 아리, 아주 그냥 애매모호해요 이게. 음, 여기도 빠진 것 같네요.